농촌의 희망 농업인. 오늘은 우연히 알게 된 농작물에 매료돼 농부가 된 이종욱 농업인을 만나봅니다. 경상남도 함안군. 농부의 아들로 살았지만 농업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이종욱 농업인. 그런 그의 마음을 움직인 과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애플망고입니다.
제가 원래 취업을 하던 중에 아버지께서 권유를 해주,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랑 함께 같이 그 전라도 쪽에 가서 농장에서 직접 먹어보기도 하고 나무도 보고 하면서 미래적으로 봤을 때 그 아열대 작물을 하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작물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기후변화로 우리나라에서도 재배 가능한 애플망고. 전체 나무의 삼분의 일이 죽는 일까지 겪었지만 이종욱 농업인은 원인을 분석해 더 크고 과육이 많은 애플망고를 얻는 데 성공했답니다.
저의 제일 최종 목표는 그 사실 애플망고 하면은 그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떠올리는 지역이 제주도인데 그 제주도보다 함안 애플망고라는 거를 먼저 떠올릴 수 있게 그 하는 게 목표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희망을 만들어가는 이종욱 농업인을 응원합니다.